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칠월 십이일 문화일보에서 이런 이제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북한에서 중학생 삼십 명이 공개 처형을 당했는데 그 죄는 무엇인가? 우리나라에서 방영하는 드라마를 몰래 보다가 걸렸기 때문입니다. 중학생이면 십 대 중반인데 삼십 명이나 공개 처형을 했다. 아, 끔찍합니다. 내가 이 기사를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다 올렸는데 많은 사람들이 기겁을 하는 거죠. 무시무시하다, 무섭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그랬어요. 이것은 무서운 것이 아니다. 이제 몇 년 후면 세계 단일 정부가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는데 적 그리스도다. 걔네들은 북한에서 자행되는 그런 무서운 일들이 곱하기 열 배가 된다. 이런 말을 하니까 더 무섭다, 무섭다 이렇게 하면서 반드시 일 차 휴고 올라가야겠다. 일 차 상승돼야지 내가 이런 무슨 이런 경험을 안 하지. 그렇지 않으면 짐승의 표를 받아서 짐승이 되든가 아니면 거부하는 자는 단두대 처형을 당할 건데 내가 어떻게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까? 이런 이제 글을 남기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에 앞서서 방금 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이제 문화일보 기사를 일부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북한 당국이 대북 전단 속 유에스비에 담긴 한국 드라마를 보았다는 이유로 중학생 삼십여 명을 공개 처형한 것으로 알려졌다. 십일일 티비조선에 따르면 정부 당국 관계자는 풍선에서 준 유에스비로 드라마를 보다가 적발된 중학생 삼십여 명이 지난주 공개 총살된 것으로 파악됐다고 전했다. 앞서 북한은 비슷한 이유로 지난달 십칠일 안팎의 청소년들에게 무기징역의 사형을 선고한 바 있다. 북한은 또 탈북 단체가 바다로 띄워보낸 쌀 페트병으로 밥을 지어 먹은 몇몇 주민에게 노동교화형을 내리면서 역시 엄중 대처에 들어간 것으로 전해졌다. 북한에서 중학생 삼십여 명이 한국 드라마를 몰래 보다가 적발되어서 공개 처형을 당했다. 이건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하지만 몇 년 후에 일어날 일에 비하면 진짜 이거는 조족지혈이다. 새 발의 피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고 앞으로 어떤 무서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두 번째 짐승은 그 우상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우상이 말을 하게 하고 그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그 짐승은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노예나 자유인이나 다 그들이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표가 없는 자는 아무것도 사거나 팔 수 없게 하였는데 이 표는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을 뜻하는 숫자입니다. 짐승의 표 육육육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계 단일 정부 즉 그리스도 세력들은 이제 이 짐승의 표를 사람들에게 이마에 새기거나 오른손에 받게 할 겁니다. 이것을 받지 아니하게 되면 매매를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병원도 못 가고, 그리고 식당도 못 가고, 학원도 못 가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드나드는 그러한 장소에 가지 못하게 한다라는 거죠. 앞서 내가 북한에서 중학생 삼십여 명이 한국 드라마를 보다가 걸려서 공개 처형되었다. 그런데 이것은 세계 단일 정부에서 이제 시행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다. 그 정도로 이제 비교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 짐승의 표는 어떤 것일까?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있는 그것들이 맞습니다. 이 짐승의 표는 여러 가지 형태로 이제 출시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의하지 아니하면 반드시 받게 되어 있습니다. 유명한 목사, 유명한 신부, 유명한 스님, 유명한 뭐 연예인들, 정치인들이 이제 앞다투어 이 짐승의 표를 홍보를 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은 아마 이제 어떤 어, 혜택을 받고서 먼저 본인들이 짐승의 표를 받고 그렇게 홍보를 하게 될 것인데 사람들을 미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게 되면 공개 처형이 이루어진다. 물론 이제 처형이 이루어지기 전에 일 차 통지문이 발송됩니다. 언제까지? 짐승의 표를 받아라. 그런데 이제 그 날짜까지 받지 아니하게 되면 이제 군경이 와서 체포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웃 주민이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이제 수갑을 채워서 체포해서 간다라는 것입니다. 피마 캠프로 데려간다. 그곳에서 각종 이제 뭐 회유, 협박, 고문 이러한 일들이 이제 자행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거의 버텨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버티게 되면 순교하게 되는데 순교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이제 휴거된다, 상승하여 아버지의 새나라에 가게 된다라는 것인데 이 과정이 너무나 무서워서 순교를 택하는 자가 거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주의하고 경계해야 됩니다. 저 그리스도 세력들은 정치, 문화, 경제 모든 분야에서 만반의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이제는 그 시기를 보고 있습니다. 그 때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몇 년 후 있을 일 차 휴거가 끝나고 나면 짐승의 정부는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내서 활동을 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항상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깨어남과 신성회복에 도움되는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국 의문, 이 책 꼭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창조주 인류 구원 메시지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의 사후세계의 비밀, 이 책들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십사만 빛의 일꾼들을 위한 마인드 리셋, 이 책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